네, 뉴스 오늘 내년 4월 22대 총선 경인 지형을 진단하고 전망하는 경인 나침반입니다. 조대원 리서치 한국센터장, 박성민 민주당 주거복지위 부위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경기 분당 또 인천 부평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분당 지역인데요. 분당은 경기도 내에서도 늘 좀 주목받는 선거구입니다. 먼저 갑 지역부터 가보겠습니다. 갑 지역은 이른바 전국구 정치인들이 등장합니다. 조대원 센터장님, 여기가 안철수 의원 지역구잖아요.
예. 예. 안 그래도 이 분당 그 갑 지역은 분당구에서 갑을로 분구가 된 게 2000년부터인데 그 2000년 이후로 총 재보궐선거까지 7번의 선거에서 2016년에 민주당이 단 한 차례 그것도 0.72%의 박빙으로 신성한 것 빼놓고는 모두 보수정당이 승리했던 그것도 10% 이상으로 큰 차이로 승리했던 지역입니다.
네.
이 6번의 패배 중에는 그 2008년도에 이재명 현 민주당 대표도 이 선거에 나가서 33% 득표밖에 못하면서 더블 스코어로 한나라당 후보한테 패했던 지역이고요.
네.
거기서 2020년 지난 총선 때도 총 59군데 경기도 선거구 중에 단 7군데 보수정당이 이겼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크게 이긴 이 경기도로 보면 여주 양평 지역과 함께 보수 텃밭 1, 2등을 다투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뭐 큰 많은 후보들이 덤벼들지는 않는데 원체 거물들이 이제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까 본선보다도 보수 지지층에서는 더 큰 관심사가 과연 대권 후보를 냈던 안철수 현 의원과 그다음에 이 정권의 가장 핵심인 경기도지사 후보를 했던 김은혜 홍보수석의 당내 경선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더 큰 관심을 갖고 있고요.
네.
뭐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상대적으로 네임밸류가 좀 떨어지는 이한주 전 경기연구원장, 그다음에 정윤 경기대 교임 교수, 추성우 노무사, 안성욱 변호사, 뭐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전략공천 얘기가 나오면서 김태년 의원이 이제 거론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이분이 이제 총 4선을 했는데 그중에 성남 수정구에서 뭐 수정구는 대표적인 민주당 텃밭이죠. 여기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태년 의원이 이제는 좀 자기를 희생해서 이 지역 가서 안철수나 김은혜하고 붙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목소리들이 당내에서 나오고 있고, 또 하나의 변수는 유호정, 현재는 정의당 의원인데 얼마 전에 금태섭 의원이 하는 새로운 선택과 손을 잡았죠.
그렇죠.
유호정 의원까지 여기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관심이 가는 지역구. 하지만 안철수 현 의원 전 지역구가 바로 이제 김은혜 홍보수석의 지역구였기 때문에 김은혜 홍보수석 전 수석은 다시 본인이 이 지역구를 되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고, 뭐 수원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박 부위원장님, 과연 김은혜 전 수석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뭐 김은혜 수석 같은 경우에 뭐 대중적 지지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분당갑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전 지역구 아니었습니까?
예.
김은혜 수석. 그리고 분당을 얘기가 나오는 것은 또 분당을 해서 국민 적합도 조사를 했는데 제일 높게 나왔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수원 얘기는 결과적으로 그 험지이기 때문에 대중적 지지도가 있는 김은혜 수석 정도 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네. 그건 이제 주위의 당의 바람인 거고요.
그렇죠.
네.
김은혜 수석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윤석열 정부 내에서 이렇게 큰 혜택을 본 인사도 없지 않나 저는 생각해요.
네.
작년에 그 지방선거 때 경기도지사 선거 나갈 때 대권 후보인 유승민 후보랑 경선을 해서 이겼어요. 그 국민적합도 조사에서는 유승민 후보가 상당히 높게 나왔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복심이다 해갖고 당내 경선에서 이겼는데 거기서 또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낙선을 하고 바로 또 청와대 홍보수석으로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은혜 후보 수석은 아마 험지로 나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뭐 일반 대중이 생각할 텐데 지금 국민의힘의 지금까지 좀 행태를 본다면 또 국민의 상식적이나 또 합리적인 좀 생각이 좀 맞지 않을 부분이 많기 때문에 공천 과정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공천 과정이 문제일 텐데 안철수 의원은 현 지역구를 사수한다라는 입장이 강력한 것 같습니다. 분당 갑 지역, 전통적으로는 보수정당 강세 지역인데 역시 공천을 누가 받느냐가 중요하고 안 의원이 받는다면 전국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무난한 선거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관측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뭐 여기에 그 무난하게 선거를 치르면 무난하게 이제 안철수 후보가 이길 것 같은데 늘 이런 곳에는 또 변수가 있죠.
네네.
내부 변수가.
네.
저는 일단은 뭐 류호정 의원을 꼽고 싶은데 류호정 의원이 정의당 후보로 나가게 된다면 큰 변수가 아닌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삼지대에서 금태섭 의원과 손을 잡았고 궁극적으로 류호정 의원의 그간의 발언을 쭉 살펴보면 끊임없이 이 이준석 신당에 구애를 하고 있어요.
예. 삼지대. 네.
그동안은 두 분이 젊은 정치인으로 젠더 갈등 놓고 많이 다툰 분인데 현실적으로 이준석 신당의 이 깃발을 들고 나가야지 가장 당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류호정 의원도 알고 있고 결국은 이제 이 민주당이 약한 지역이다 보니까 류호정 의원이 제3지대 깃발로 이 지역을 나가면 윤석열 정부 심판을 기치로 나갔을 때 기존에 이제 민주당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려 했던 야성의 이 유권자들이 류호정 의원을 통하는 게 더 당선 가능성이 높겠다 싶으면 그쪽에 표가 몰릴 것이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 실망한 합리적인 보수층이 또 돌아섰을 경우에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하나의 변수가 되고, 그다음에 국민의힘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김은혜 수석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이 분당갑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네.
왜냐하면 이게 같은 분당이지만 선거 결과를 쭉 역대 선거 결과를 분석해 보면 갑과 을은 천양지차예요. 그러니까 갑은 거의 뭐 금이라면 이게 현금이라면 을은 음이기 때문에 <laughs> 예, 어떻게든 이 김은혜 수석 입장에서는 당내 경선을 붙더라도 내가 자신 있다. 안철수 후보는 외부에서 굴러 들어온 돌이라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당내 경선까지 치르려고 할 것이고, 그렇게 해서 안 될 경우에는 뭐 을 정도로 밀려나더라도 갑을 안 놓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안철수 의원에게는 무난한 선거가 되기에는 아직까지 넘어야 될 산이 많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분당 갑에 이어서 이제는 분당 을을 좀 보겠습니다. 갑 못지않게 현역 장관 2명이 거론될 정도로 걸출한 인물들 하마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성민 부위원장님 어떻습니까?
뭐 분당을 같은 경우는 뭐 재선에 지금 현역 의원인 김병욱 의원이 딱 버티고 있고요.
예.
국민의힘 쪽에서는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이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친이명박계 검사 출신으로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시설에 특별보좌역을 맡았었어요.
네.
그래서 핵심으로 자리 잡았고, 지난해 분당갑 그 재보궐선거에 출마했다가 안철수 후보에게 양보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채권이 있으니까 분당을은 본인한테 줘야 되지 않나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지금 좀 아까 그 말씀하신 대통령실에 김은혜 홍보수석이 또 분당을 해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영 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같은 경우는 뭐 SNS에 지금 그 현역 장관이 서초을이나 분당을에 그 자기가 어디로 갈지를 결정을 안 했다처럼 얘기가 나와갖고 현역 장관이 지역구 쇼핑하는 거 아니냐 그래갖고 그런 비판이 있어갖고 지금은 뭐 SNS는 삭제된 상황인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김민수 당대변인도 이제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진보당에서는 현재 유인선 분당지역위원회 공동위원장이 출마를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김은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 수석 아직 분당을 가능성도 있고 또 현직 장관 2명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이 모습을 보고 홍준표 대구시장이 또 한마디 했습니다. 교통정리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사실 성남시에 총 4개 선거구가 있는데 분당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분당갑을에다가 성남시 중원구, 수정구 이렇게 있는데 수정구 같은 경우에는 총 지난 32년 동안의 선거 기간 동안 단 한 차례, 그것도 0.16% 차로 이 보수정당이 한번 이긴 거 빼놓고는 다 졌기 때문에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중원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해요.
네.
신상진 현 성남시장이 총 3번을 이 지역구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장관 2명 보십시오. 장관 2명, 정권의 가장 핵심이라는 청와대 홍보수석, 거기다가 당 대변인을 하면서 언론에 많이 노출돼서 인지도가 상당한 젊은 청년 정치인까지 전부 다 이 분당 을을 마지노선으로 안 물러나겠다고 이렇게 다투는 모습이 국민들한테 과연 어떻게 보일 것인가. 상당히 나중에 이 분당을 공천이 끝나고 나면 이 당내 잡음이 어떻게든 해결은 되겠지만 총선 전체 경기도 선거에 영향을 줄 정도로 안 좋은 결과를 낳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뭐 예상하기로 경선을 붙든 경선을 붙지 않든 이 결과가 나고 나면 결국 이 성남시의 공천 문제 때문에 분당, 특히 분당의 공천 문제 때문에 나머지 분당 갑 빼놓고는 분당을 선거도 충분히 해볼만 함에도 불구하고 선거 결과도 안 좋을 수 있다. 위태롭게 한다.
파열음이 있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주민들, 유권자들과 국민들이 상당히 이 모습을 안 좋게 볼 것이다.
예. 눈살을 찌푸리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다.
예. 예. 뭐 현재 국민의힘이 처한 총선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단면이 바로 분당을 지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민주당은 현역 김병욱 의원의 아성이 강해서인지 다른 대안이 없는 건지 궁금합니다. 보수 지역의 강세로 분당을도 꼽히는데 최근에는 민주당이 두 번 승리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민주당 내에서는 뭐 김병욱 그 현역 의원이 단수 공천을 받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그 민주당 내에서 분당을을 또 보수 지역, 강세 지역으로 생각하고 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내 경선이 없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김병욱 의원이 친명을 자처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도전자가 없어요.
네.
지금 그 분당을 좀 살펴보면 그 분당 같은 경우는 천당 아래 분당이라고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지역구는 비록 지역은 뭐 성남으로 돼 있지만 강남 3구와 비슷한 보수 성향의 지역구입니다.
예.
그리고 그 계양을로 오기 전에 이재명 지사가 수내 일동에 살았거든요. 분당을의 이제 정치적 고향이라고 하는 곳이고 또 2000년대 후반까지는 줄곧 보수세가 승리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진보 계열의 이제 손학규 후보가 그 당시에 그 강기섭 대표에게 승리하면서 이제 대권 후보로 더 나섰죠. 그리고 그 다음에 김병욱 후보가 이제 재선에 성공했는데 조금 작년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상황이 달라졌어요. 작년에 대선 후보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 55대 42로 이겼습니다. 13% 낙승을 거둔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경기도지사 선거에서는 김은혜 후보가 김동연 후보에게 56대 41로 15% 낙승을 거뒀어요.
네.
근데 1년 반이 지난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현재 김병욱 의원이 국민의힘의 박민식이나 김은혜 수석한테 가상 대결에서 오차 범위 밖으로 우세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깝깝한 상황이고요.
네.
이런 상황은 어떻든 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국민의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고민이 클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분당에 이어서 이제 인천 부평으로 가보겠습니다. 부평 갑지역인데요. 자, 현역 의원이 무소속 이성만 의원입니다. 그래서 무주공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더 노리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떨까요?
예, 노리는 사람이 많죠.
네, 조대현
예.
예.
센터장님 말씀해 주실까요?
예, 이 부평갑이죠, 여기가. 예,
네.
예.
부평갑의 경우에는 지난 20년간의 총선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총 7번 선거 중에 진보가 4번, 보수가 3번 이렇게 이겨서 되게 박빙 지역으로 표면적으로는 보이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사실은 진보 강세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수 진영에서는 현재 뚜렷한 전략공천이나 이제 강력한 후보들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거론된 후보는 작년 부평구청장 후보로 나섰던, 그래서 패했던 유재홍 전 인천시의원, 그리고 유정복맨이라 불리고 있는 조영균 전 인천시 정무수석 정도가 거론되고 있고요.
네. 네.
민주당도 마찬가지로 현재 이성만 의원이 무소속으로 지금 탈당을 한 상태지만 본인이 끝까지 뭐 죄가 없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이제 동료 의원들이나 민주당에 좀 이렇게 네임밸류 있는 사람들이 지금부터 가서 이렇게 선거운동을 하면 이성만 의원한테 이렇게 관계가 좀 틀어질 것 같으니까 현재 가지 못하고 지역에서 이제 거론되는 정도가 이제 홍미영 전 부평구청장, 신은호 전 인천시의회 의장 정도가 거론되고 있는데, 이 지역도 결국 마지막에 이성만 현 의원이 무소속으로 나갈지 아니면 복당할지 결론에 따라서 민주당도 여기에 거물급이 올 것이라고 보여지고, 거기에 맞춰서 국민의힘도 전략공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다분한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박성민 부위원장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이성만 의원실에서는 뭐 복당이든 무소속이든 나간다 이런 입장인데 송영길 전 대표가 또 구속됐기 때문에 이 관련 사안에 엮였기 때문에 또 변수가 될 것도 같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이성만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본인은 이제 무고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만약에 오늘 새벽에 송영길 전 대표가 구속이 기각이 됐으면 아마 복당에 상당히 힘이 실렸을 거예요.
네.
왜냐면 지역 주민이 한 2만여 명 정도가 청원을 했어요, 중앙당에다가. 그만큼 그 이성만 의원이 지역 관리를 잘해왔다는 또 반증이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오늘 새벽에 송영길 대표가 전격 구속이 되면서 중앙당 입장에서는 또 복당에 대한 게 상당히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성만 의원 같은 경우는 우선은 무소속이라도, 현재 무소속이지만 그 22대 총선에 무소속이라도 출마를 하겠다는 의지가 상당히 강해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도 지금 그 후보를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그 이성만 의원이 지역구 관리를 너무 잘해왔기 때문에 아마 3자 대결이 되면 쉽지 않은 상황을 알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서 후보 내기도 좀 깝깝하지 않은 상황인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평을 보겠습니다. 부평을은 현역이 홍영표 의원인데 이외에도 또 어떤 분들이 뛰고 있나요?
뭐 민주당에서는 홍영표 의원이 뭐 4선인데 5선 출마를 공식화했어요.
네.
대표적인 비명계 의원이고요. 여기에 이제 현역 비례대표인 이동주 국회의원이 이제 부평을 해서 본인이 출마를 하겠다.
저번 21대 총선에서 그 소상공인 운동에 참여 이력을 해갖고 비례 4번을 받은 분입니다.
뭐 스토리가 상당히 있는 분이죠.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6.1종 그 정책위 부의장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대우자동차 33년간을 근무를 했어요.
네.
근데 왜 자꾸 여기 이제 대우자동차 얘기가 나오냐면 홍영표 의원도 그렇고 6.1종 맞습니다.
노조위원장 출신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은 뭐 GM이라고 하지만 예전에 대우자동차의 어떤 그 노조의 영향력이 상당히 큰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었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강창규 당협위원장이 재선 인천시의원을 했었고 20대랑 21대 총선에서 홍영표 의원한테 낙선을 했어요.
예. 네.
뭐 서력의 기회를 지금 더 보고 있는 것 같고 정의당에서는 김응호 부평구 지역위원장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예. 지금 대표적인 비명계라고 말씀하셨는데 홍영표 의원 4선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글쎄요, 뭐 전략공천이 된다든가 아니면 공천이 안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분이 도전장을 내밀 수도 있는데 홍영표 의원 공천 여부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민주당 쪽 지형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민주당의 차기 총선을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전부 다 이제 비명계 지역을 전략적으로 노리고 있는데 저는 그분들 뜻대로만 정치가 또 공천이 이루어지진 않을 거다.
네. 예. 네네.
제가 뭐 20년 동안 이 정치권을 공부하면서 지켜본 바로는 반대파를 아무리 주류가 세다 하더라도 반대파를 다 한꺼번에 쳐낼 수도 없고 특히나 홍영표 의원 같이 이 친이낙연계의 이 대표주자고 비명계 핵심이잖아요.
네. 네.
이런 분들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분들의 목소리에 대해서 국민들이 또 이 극렬 지지층을 제외한 많은 국민들이 지지하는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원내대표까지 했고. 네.
그래서 이분이 대표적으로 불체포 특권 포기는 국민과의 약속 불이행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많은 국민들이 응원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홍영표 의원 지역도 그렇게 이 친명계 의원들이 도전하기가 쉬운 지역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경인 나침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